안녕하세요. 부부관계의 깊은 통찰을 드리는 채널 달빛야담입니다. 영상 시작에 앞서서 잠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여러분의 작은 이 행동이 달빛 야담이 더 좋은 콘텐츠를 만들 수 있는 큰 힘이 된답니다. 고맙습니다. 우리는 나이가 들면서 삶의 여러 부분이 변한다는 것을 인정해야 합니다. 특히 부부관계는 시간이 흐르면서 물리적인 변화는 물론 감성적인 부분에서도 많은 변화를 겪게 되죠. 하지만 많은 남편들이 이 변화를 제대로 이해하지 못하고 아내가 진정으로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파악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오늘 달빛 야담에서는 50대 이상 여성들이 배우자로부터 정말로 받고 싶어하는 특별한 터치에 대해 이야기 나누려 합니다. 이것은 단순히 신체적인 접촉을 넘어 아내의 마음 깊숙한 곳까지 따뜻하게 위로하고 사랑을 느끼게 하는 섬세한 교감입니다. 남성분들이라면 꼭 귀 기울여 주시고 여성분들이라면 이 이야기가 여러분의 마음을 대변해 주기를 바랍니다. 왜 50대 이상 여성들이 이런 터치를 원하는지, 그리고 그 터치가 부부관계에 어떤 놀라운 변화를 가져올 수 있는지 지금부터 차근차근 살펴보겠습니다. 부부관계에서 소통은 매우 중요합니다. 하지만 때로는 말로 표현하기 어려운 깊은 감정들이 있죠. 특히 50대 이상의 여성분들은 오랜 세월 함께 해온 배우자에게 말하지 않아도 알아주기를 바라는 마음이 더 커질 수 있습니다. 젊은 시절의 열정적인 관계는 시간이 흐르면서 안정과 편안함으로 변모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사랑과 유대감이 사라지는 것은 아닙니다. 오히려 더 깊고 섬세한 방식으로 사랑을 주고받기를 원하게 됩니다. 많은 남편들이 여전히 젊은 시절의 방식으로 접근하려고 하지만 아내의 몸과 마음은 이미 다른 신호를 보내고 있습니다. 이 시점에서 아내가 진정으로 바라는 것은 무엇일까요? 바로 이해받고 있다는 느낌, 그리고 여전히 사랑받고 있다는 확신입니다. 이것은 단순한 접촉을 넘어선 영혼의 교감과도 같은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성적인 의미를 넘어선 진정한 애정과 존중이 담긴 터치에 대해 깊이 있게 탐구할 것입니다.
이 터치들이 어떻게 아내의 마음에 평화와 행복을 가져다 주는지, 그리고 부부관계를 더욱 풍요롭게 만드는지 함께 알아보시죠. 자, 그럼 50대 이상 여성들이 남편에게 진정으로 원하는 특별한 5가지 터치에 대해 구체적으로 알아보겠습니다. 이 5곳은 단순한 신체 부위가 아니라 아내의 감성을 자극하고 안정감을 주는 중요한 연결점입니다. 남편분들은 아내의 몸을 이해하는 새로운 시각을 얻게 되실 겁니다. 성적인 기대감 없이 오직 사랑과 배려의 마음으로 이 터치들을 시도해 보세요. 첫 번째는 목덜미 마이너스 어깨 라인입니다. 이곳은 많은 여성들이 스트레스와 긴장을 가장 많이 느끼는 부위 중 하나입니다. 하루 종일 가사와 육아 혹은 사회생활로 지친 아내에게 남편이 다가가 부드럽게 목덜미와 어깨 라인을 쓰다듬어 주는 것은 어떤 의미를 가질까요? 이 터치는 단순히 피로를 풀어주는 것을 넘어 당신의 수고를 내가 알아주고 있다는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섬세한 손길로 부드럽게 주물러주거나 따뜻한 손으로 감싸 안아주는 것은 아내에게 깊은 안정감과 위안을 줍니다. 마치 내가 여기 있으니 혼자 힘들어하지 마라고 말해주는 듯한 느낌을 주는 거죠. 이곳을 만져주는 행위는 아내의 긴장을 풀어주고 편안함을 느끼게 하여 마음의 문을 열게 하는 첫걸음이 됩니다. 지친 하루 끝에 남편의 따뜻한 손길이 목덜미와 어깨에 닿는 순간 아내는 자신을 지탱하던 무거운 짐을 잠시 내려놓을 수 있습니다. 이는 신체적인 이완뿐만 아니라 정신적인 이완으로 이어져 아내의 마음에 평온함을 선사합니다. 부드러운 마사지는 혈액순환을 돕고 뭉친 근육을 풀어주어 신체적인 피로를 해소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동시에 남편의 사랑이 담긴 손길은 아내에게 정신적인 안정을 가져다 주며 스트레스를 효과적으로 해소하는 데 기여합니다. 이런 작은 배려 하나하나가 쌓여 아내는 남편과의 관계에서 더욱 깊은 유대감과 행복을 느끼게 됩니다. 남편의 손끝에서 전해지는 따뜻한 온기는 나는 사랑받고 있다는 강렬한 메시지로 아내의 마음속에 자리 잡게 될 것입니다.
두 번째는 등 중앙 척추 라인입니다. 척추는 우리 몸의 기둥이자 신경의 통로이기도 합니다. 이곳을 따라 부드럽게 쓰다듬어주는 터치는 아내에게 따뜻한 지지와 보호받는 느낌을 선사합니다. 마치 남편이 아내의 모든 삶의 무게를 함께 나누고 있다는 무언의 약속처럼 느껴질 수 있습니다. 척추 라인을 따라 오르내리는 부드러운 손길은 아내의 몸을 이완시키고 마음속 깊은 곳에 있는 불안감이나 외로움을 해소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이곳은 평소에는 잘 신경 쓰지 않지만 누군가의 따뜻한 손길이 닿을 때 가장 깊은 위로를 느낄 수 있는 부위이기도 합니다. 이는 단순히 몸을 만지는 것을 넘어 아내의 영혼을 어루만지는 행위와 같습니다. 척추를 따라 이어지는 등 부위는 스스로 만지기 어려운 곳이기에 남편의 손길은 더욱 특별한 의미를 가집니다. 아내가 기댈 곳이 필요할 때 남편이 뒤에서 조용히 다가가 등을 부드럽게 쓸어내려주는 행동은 말없이 건네는 깊은 위로가 됩니다. 특히 등 중앙의 척추 라인을 따라 흐르는 섬세한 터치는 아내의 신경계를 편안하게 이완시키고 마치 어린 시절 어머니의 따뜻한 손길처럼 근원적인 안정감을 느끼게 합니다. 이 터치는 아내의 마음속에 쌓여있던 근심과 걱정을 덜어내고 남편에게 전적인 신뢰를 느끼게 하는 중요한 계기가 될 수 있습니다. 오랜 시간 함께 해온 부부에게 등 중앙 척추 라인의 터치는 말로 다 표현하지 못한 사랑과 지지의 언어가 될 것입니다. 세 번째는 손바닥 마이너스 손목 안쪽입니다. 손은 우리가 세상과 소통하고 교감하는 중요한 매개체입니다. 특히 손바닥과 손목 안쪽은 부드럽고 예민한 피부로 덮여 있어 섬세한 터치에 민감하게 반응합니다. 남편이 아내의 손을 잡고 손바닥을 부드럽게 문질러 주거나 손목 안쪽을 가볍게 쓰다듬어 주는 것은 깊은 친밀감과 연결감을 형성합니다. 이 터치는 젊은 시절의 연인들이 처음 손을 잡았을 때의 설렘을 다시금 떠올리게 할 수도 있습니다. 나는 항상 당신 곁에 있어라는 따뜻한 메시지를 전달하며 아내가 여전히 사랑받고 소중한 존재임을 느끼게 합니다. 이 작은 터치가 아내의 마음에 잔잔한 감동과 행복을 가져다 줄 수 있습니다. 손은 서로의 온기와 감정을 가장 직접적으로 전달하는 신체 부위입니다. 아내가 힘들어할 때 남편이 말없이 다가가 아내의 손을 꼭 잡아주고 엄지손가락으로 손등을 부드럽게 쓰다듬는 행위는 어떤 말보다도 큰 위로가 될 수 있습니다.
특히 손바닥과 손목 안쪽은 감각신경이 풍부하게 분포되어 있어 부드러운 마찰과 압력에 매우 민감하게 반응합니다. 이곳을 따뜻하게 어루만지는 것은 아내의 불안감을 진정시키고 남편과의 물리적, 정서적 연결감을 깊게 합니다. 영화를 보거나 식사를 하거나 그저 함께 앉아 있을 때에도 자연스럽게 아내의 손을 잡고 부드러운 터치를 나누는 것은 서로의 존재를 확인하고 변치 않는 사랑을 확인하는 의미 있는 행동이 됩니다. 이처럼 사소해 보일 수 있는 손의 터치는 부부관계의 친밀도를 높이고 일상 속에 따뜻한 애정을 불어넣는 중요한 요소가 됩니다. 네 번째는 가슴 전체입니다. 여기서 가슴은 성적인 의미를 넘어 여성성, 모성애, 그리고 생명의 상징으로서의 가슴을 의미합니다. 아내가 편안하게 기대고 있을 때 남편이 그녀의 가슴 전체를 부드럽게 감싸 안아주거나 가볍게 쓰다듬어 주는 것은 아내에게 깊은 안도감과 함께 여성으로서의 자존감을 회복시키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오랜 세월 가정을 위해 헌신하며 희생해온 아내에게 당신은 여전히 아름다운 여성이다라는 무언의 존중과 사랑을 전달하는 것입니다. 이 터치는 아내가 자신을 다시 한번 소중하게 느끼고 사랑받는 존재임을 깨닫게 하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성급함 없이 오직 따뜻한 마음으로 다가갈 때 아내는 비로소 진정한 위로와 사랑을 느낄 수 있습니다. 여성의 가슴은 단순한 신체 부위를 넘어 한 여성의 정체성과 깊이 연결된 곳입니다. 특히 50대 이상의 여성들에게는 오랜 세월의 흔적과 함께 자신과 가족을 위해 헌신해 온 삶의 이야기들이 담겨 있는 공간이기도 합니다. 이러한 가슴을 남편이 존중과 애정 어린 마음으로 감싸 안거나 쓰다듬어 줄 때 아내는 자신의 몸뿐만 아니라 존재 전체가 사랑받고 있음을 느끼게 됩니다. 이는 젊은 시절의 외모적 아름다움을 넘어선 내면의 아름다움과 가치를 인정받는 듯한 깊은 감동을 선사합니다. 부드럽게 가슴을 쓸어내리거나 따뜻한 손으로 조용히 감싸 안는 행위는 아내에게 당신은 여전히 소중하고 아름다워라는 무언의 찬사이자 위로가 됩니다.
이 터치는 아내가 여성으로서의 자존감을 회복하고 남편과의 관계에서 더욱 깊은 정서적 교감을 느끼게 하는 중요한 열쇠가 될 것입니다. 오직 순수한 사랑과 존중의 마음으로 이루어질 때 이 터치는 아내에게 가장 큰 위안과 행복을 안겨줄 것입니다. 다섯 번째는 엉덩이 마이너스 허리 라인입니다. 이 부위는 여성의 몸매를 상징하는 중요한 부분이자 동시에 신체의 중심을 이루는 곳입니다. 남편이 아내의 엉덩이와 허리 라인을 부드럽게 감싸 안거나 가볍게 쓸어주는 것은 아내에게 당신은 여전히 매력적이고 소중하다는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특히 나이가 들면서 여성들은 자신의 신체 변화에 대해 민감해질 수 있는데 이때 남편의 이러한 터치는 아내의 자존감을 높이고 자신이 여전히 사랑받을 만한 존재라는 확신을 심어줍니다. 이 터치는 아내의 몸을 존중하고 사랑하는 남편의 마음을 대변하며 부부관계에서 중요한 육체적, 감성적 유대감을 강화하는 데 기여합니다. 성적인 욕망의 표현이 아닌 순수한 애정과 존중이 담긴 터치여야 한다는 점을 잊지 마세요. 여성의 엉덩이와 허리 라인은 생명력과 여성성을 상징하는 중요한 부위입니다. 오랜 시간 동안 아내가 가정을 돌보고 혹은 직장 생활을 하면서 겪은 크고 작은 변화들 속에서도 남편의 따뜻한 손길은 아내가 자신의 몸을 긍정적으로 받아들이고 사랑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예를 들어 아내가 주방에서 음식을 준비할 때 남편이 뒤에서 다가가 허리를 부드럽게 감싸 안아주거나 엉덩이를 가볍게 쓰다듬어 주는 것은 당신은 여전히 나에게 가장 매력적인 존재다라는 굳건한 사랑의 표현이 됩니다. 이는 아내에게 자신감을 심어주고 남편과의 신체적 친밀감을 더욱 높이는 효과를 가져옵니다. 엉덩이와 허리 라인의 터치는 아내의 몸을 단순히 대상화하는 것이 아니라 그녀의 아름다움과 가치를 진정으로 인정하고 소중히 여기는 남편의 마음을 담아야 합니다. 이러한 진심이 담긴 터치는 아내에게 깊은 감동을 주며 부부관계의 육체적, 정신적 유대감을 더욱 끈끈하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이 다섯 가지 터치는 단순한 신체적 접촉이 아니라 아내의 마음을 읽고 공감하는 남편의 노력이 담긴 사랑의 표현입니다. 성급하게 결과를 기대하기보다는 진심을 담아 꾸준히 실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터치들을 통해 아내는 안정감, 사랑, 그리고 여성으로서의 자존감을 다시 한번 느끼게 될 것입니다. 다음으로는 이러한 터치들이 어떻게 부부관계를 더욱 풍성하게 만들 수 있는지에 대해 더 깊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자, 이제 이 특별한 터치들을 어떻게 실천해야 하는지에 대한 중요한 가이드라인을 살펴보겠습니다. 단순한 테크닉이 아닌 진심과 배려가 담긴 접근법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이 세 가지 원칙을 기억하시면 여러분의 터치는 아내의 마음에 깊은 울림을 줄 것입니다. 첫 번째 원칙은 성급함 없이 성관계를 기대하지 않고 접근하는 것입니다. 많은 남편들이 아내에게 터치를 시도할 때 무의식적으로 혹은 의식적으로 성적인 관계로 이어지기를 기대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하지만 50대 이상 여성들이 원하는 터치는 이러한 기대감이 배제된 순수한 애정의 표현입니다. 남편의 손길에서 성적인 의도가 느껴지는 순간 아내는 자신을 도구처럼 여기는 듯한 느낌을 받거나 부담감을 느껴 마음의 문을 닫아버릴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터치를 시도할 때는 오직 아내에게 편안함과 안정감을 주고 싶다는 순수한 마음으로 접근해야 합니다. 그저 옆에 앉아 아내의 손을 조용히 잡고 부드럽게 쓰다듬어 주거나 아내가 텔레비전을 보거나 책을 읽을 때 뒤에서 다가가 목덜미를 가볍게 마사지해 주는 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아무런 요구 없이 오직 아내를 위로하고 사랑하는 마음을 전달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이러한 진정성 있는 접근은 아내에게 깊은 신뢰와 안정감을 주며 두 사람 사이의 정서적 유대감을 더욱 강화합니다. 성적인 관계는 이러한 깊은 감성적 교감 위에서 자연스럽게 꽃피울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아내가 남편의 터치에서 어떤 강요나 부담감도 느끼지 않도록 하는 것입니다. 남편이 아내에게 사랑과 위로를 전달하려는 진심이 담겨 있다면 아내는 그 마음을 고스란히 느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아내가 힘든 하루를 보내고 있을 때 남편이 아무 말 없이 다가가 아내의 어깨를 감싸 안아주는 것만으로도 아내는 큰 위로를 받을 수 있습니다. 이때 남편의 손길은 내가 당신 옆에 있으니 혼자 힘들어하지 마라는 강력한 메시지를 전달하게 됩니다. 이러한 접근 방식은 아내가 마음을 열고 남편에게 더욱 의지하게 만들며 결과적으로는 두 사람 사이의 육체적 친밀감도 자연스럽게 증진시키는 바탕이 될 수 있습니다.
성적인 기대감을 내려놓고 오직 아내의 정서적 안정과 행복에 초점을 맞출 때 부부관계는 더욱 깊고 의미 있는 단계로 발전할 것입니다. 두 번째 원칙은 꾸준히 실천하며 일상 속에 녹여내는 것입니다. 특별한 날에만 하는 이벤트성 터치보다는 일상생활 속에서 자연스럽게 아내에게 다가가는 것이 훨씬 효과적입니다. 예를 들어 아침에 눈을 떴을 때 설거지하는 아내의 허리를 뒤에서 살짝 안아주거나 함께 식탁에 앉아 식사할 때 아내의 손을 가볍게 잡아주는 등의 작은 행동들이 중요합니다. 꾸준함은 아내에게 남편의 사랑이 변치 않음을 보여주는 강력한 증거가 됩니다. 이러한 작은 터치들이 반복되면서 아내는 나는 매일 사랑받고 있다는 확신을 갖게 되고 이는 곧 행복감과 안정감으로 이어집니다. 처음에는 어색하게 느껴질 수도 있지만 꾸준히 하다 보면 남편에게도 자연스러운 습관이 되고 아내에게는 없어서는 안 될 소중한 일상이 될 것입니다. 이 꾸준함이 부부관계에 견고한 신뢰와 깊은 애정을 불어넣는 마법과 같은 역할을 합니다. 꾸준함은 사랑의 언어 중 가장 강력한 형태 중 하나입니다. 한 번의 거창한 선물보다 매일의 작은 관심이 더 큰 감동을 줄 수 있듯이 터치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아침에 눈을 뜨자마자 아내의 이마에 가벼운 입맞춤을 하거나 출근 전 아내의 등을 부드럽게 토닥여주는 행위, 퇴근 후 아내와 마주 앉아 잠시 손을 잡는 시간, 잠자리에 들기 전 아내의 발을 부드럽게 주물러주는 것 등 이 모든 일상적인 터치들이 쌓여 아내에게는 나는 항상 사랑받고 있어라는 견고한 믿음을 심어줍니다. 이러한 꾸준한 터치들은 아내의 마음에 깊이 각인되어 남편에 대한 신뢰와 애정을 더욱 깊게 만듭니다. 또한 남편 스스로도 이러한 행동들을 통해 아내에 대한 사랑을 지속적으로 확인하고 표현하는 기회가 되어 두 사람 모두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일상 속에서 스며드는 꾸준한 터치는 마치 따뜻한 햇살처럼 아내의 마음을 비추고 부부관계를 더욱 단단하고 아름답게 가꾸어 나가는 중요한 원동력이 됩니다. 세 번째 원칙은 진심을 담아 아내를 만져주는 것입니다. 이 원칙은 앞선 두 가지 원칙을 모두 포함하는 가장 중요한 요소입니다. 손길 하나하나에 아내를 아끼고 사랑하는 마음이 온전히 담겨야 합니다. 그저 의무감이나 거칠애로 만지는 것이 아니라 아내의 감정을 헤아리고 그녀의 행복을 진정으로 바라는 마음으로 터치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아내가 힘든 하루를 보냈을 때 그녀의 어깨를 따뜻하게 감싸 안으며 오늘 정말 수고 많았어다고 속삭여주는 것은 말로 표현할 수 없는 위로가 됩니다. 이때의 손길은 단순한 접촉이 아니라 남편의 따뜻한 마음이 아내에게 직접 전달되는 통로가 됩니다. 진심이 담긴 터치는 아내의 마음을 열고 그녀가 진정으로 사랑받고 있다는 느낌을 갖게 합니다. 이러한 터치는 아내에게 나는 여전히 소중한 사람이다라는 강력한 메시지를 전달하며 부부관계를 20대 신혼 시절처럼 다시금 뜨겁게 회복시킬 수 있는 기적을 가져올 수 있습니다. 사랑은 기술이 아니라 마음입니다. 진심을 담은 터치는 어떤 테크닉보다 강력한 힘을 발휘하여 두 사람의 관계를 더욱 깊고 풍요롭게 만들 것입니다. 진심은 어떤 포장이나 기교로도 대체할 수 없는 가장 강력한 소통의 도구입니다. 남편이 아내에게 터치를 할 때 그 손길에 사랑한다는 마음, 고맙다는 마음, 미안하다는 마음, 존경한다는 마음이 진정으로 담겨 있다면 아내는 그 미묘한 감정의 파동을 온전히 느낄 수 있습니다. 때로는 아내의 눈을 지그시 바라보며 손을 잡는 행위 자체가 수천 마디의 말보다 더 깊은 진심을 전달하기도 합니다. 아내가 슬픔에 잠겨 있을 때 말없이 다가가 아내의 머리를 쓰다듬어주는 남편의 손길은 그녀의 마음속 깊은 상처를 어루만져주는 치유제가 됩니다. 반대로 아내가 기뻐할 때 함께 손을 잡고 행복을 나누는 터치는 그 기쁨을 배가시키는 축복이 됩니다. 진심이 담긴 터치는 아내에게 나는 이 사람에게 정말로 사랑받고 있구나라는 확신을 심어주고 이는 부부관계의 가장 단단한 주춧돌이 됩니다. 형식적인 의무감에서 벗어나 아내를 향한 순수한 애정으로 가득 찬 손길은 두 사람의 관계를 영원히 젊고 생기 넘치게 유지하는 비결이 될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이 세 가지 원칙을 통해 남편분들은 아내에게 진정한 사랑과 배려를 전달하고 아내분들은 다시금 사랑받고 있음을 느끼며 행복한 노년의 삶을 맞이할 수 있습니다. 부부관계는 서로를 이해하고 존중하는 노력을 통해 더욱 아름다워진다는 것을 잊지 마세요. 오늘 이야기를 통해 노년의 삶 속에서 부부관계의 새로운 지평을 열어가는 계기가 되셨기를 바랍니다. 지금까지 우리는 50대 이상 여성들이 배우자로부터 진정으로 원하는 터치가 무엇인지, 그리고 그러한 터치가 부부관계에 어떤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는지에 대해 깊이 있게 이야기 나누었습니다.
이는 단순히 신체적인 접촉을 넘어 아내의 마음과 영혼을 어루만지는 섬세한 사랑의 표현임을 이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아내를 위한 특별한 터치는 그녀에게 깊은 안정감과 사랑, 그리고 여성으로서의 자존감을 다시금 느끼게 해줄 것입니다. 이러한 터치는 성급함 없이 성관계를 기대하지 않고 꾸준히 실천하며 무엇보다 진심을 담아 이루어져야 합니다. 이 모든 노력은 결국 부부관계를 20대 신혼 시절처럼 다시금 뜨겁고 행복하게 만들 수 있는 놀라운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사랑은 시간이 지나도 변치 않는 것이 아니라 시간이 지날수록 더욱 깊어지고 섬세해지는 것입니다. 오늘 달빛 야담의 이야기가 많은 부부들에게 새로운 희망과 행복을 가져다주는 계기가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여러분의 삶 속에서 사랑과 행복이 가득하시기를 응원하며 달빛 야담은 다음에도 더욱 유익하고 따뜻한 이야기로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닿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꼭 눌러주세요. 그리고 이 영상을 통해 느낀 점이나 여러분만의 경험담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소중한 이야기가 다른 분들에게도 큰 위로와 용기가 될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실천해 보세요. 여러분의 작은 변화가 부부관계에 큰 기적을 만들 수 있습니다. 달빛 야담과 함께 더욱 풍요롭고 행복한 삶을 만들어 가시길 바랍니다. 고맙습니다.